안녕하세요. 홈포터입니다. 많은 손님들이 오셔서 내가 짓는 것처럼 정말 좋은 자재에 꼼꼼하게 잘 짓는 집 없을까요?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오늘 그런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동네에서 정말 좋은 자재 그리고 꼼꼼하게 시공하기로 유명한 단지인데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 소재의 신축 현장입니다. 여기 한 20세대 이렇게 단지가 형성되어 있고 지금 지어져 있는 한 열 몇 세대는 이미 다 입주를 해서 살고 계세요. 이 신축된 한 세대는 분양가 14억이고요. 대지는 90평입니다. 주차장을 제외한 1, 2층은 60평을 사용하기 때문에 2개층에 60평이면 꽤 넓은 공간이거든요. 방도 4개나 나오니까 좀 공간적으로 여유 있게 사용하고자 하시는 분들 마음에 쏙 드실 것 같습니다. 주변 환경으로 보자면 이제 능평 초등학교가 가깝게 있어서 어린 자녀가 있다 하더라도 통학시키기가 편할 것 같고요. 복합문화센터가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스포츠 시설 이용하실 분들도 좀 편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차량으로 분당까지는 한 15분, 판교까지는 25분 정도 소요되는 거리이기 때문에 분당 판교 생활권 가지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이 집은 제가 처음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좀 자재 하나하나가 좋은 자재가 많이 쓰였어요. 그래서 살면서 만족도가 더 좋은 집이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꼼꼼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방문은 예약 주세요. 홈포터의 하우스 리뷰 시작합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주택 외관인데요. 지금 비슷한 느낌의 이제 주택들이 쭉 옆에 지어져 있고, 이제 분양하는 세대는 요거 이제 한 세대입니다. 그래서 주차 공간은 현재로서는 이렇게 이제 두 대 넉넉하게 주차할 수 있지만 제가 숨겨진 비밀들은 <laughs> 나중에 오시는 분들께 따로 전달해 드릴 거고, 옆쪽에는 대문을 통해서 이제 위로 올라가는 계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에 지금 공사 중인 관계로 제가 이제 바로 마당 쪽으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제 마당으로 올라와 봤고요. 오늘 그 이사가 있어서 조금 주변이 소란스러운 점 양해해 주세요. 이 집은 좋은 게 돌반 마당반이에요. 그래서 석재 데크도 넓게 해놨지만 잔디도 그 반만큼 있거든요. 그러니까 관리가 쉬운 마당입니다. 잔디가 아주 넓지 않아서 딱 좋으실 것 같고, 좋아하는 꽃이나 나무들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수영장이 있어요. 요게 안에가 생각보다 좀 깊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은 충분히 좀 수영시킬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 체크해 주시고, 그다음에 이제 반대편 외관을 한번 볼 건데요.
딱 2층 주택이어서 좀 안정감 느껴지실 거예요. 그리고 거실 앞쪽으로 이렇게 이제 포치 공간이 나왔거든요. 이 바깥으로 시스템 어닝이나 뭐 어닝 같은 거 해주신다 그러면 여기에 야외 가구 놓기가 훨씬 수월하겠죠? 야외 가구 놓고 여기서 뭐 고기를 구워 드신다거나 차 한잔 하실 때 우리 집 마당이 앞에 딱 펼쳐져 있으니까 안정감이 딱 느껴지는 구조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포치 공간이 현관 앞쪽까지 이렇게 길게 형성되어 있어서 눈비 오는 날은 이 포치 공간이 넓은 게 상당히 좋거든요. 참고해 주시고 실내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전실로 들어와 봤는데요. 이 집은 이제 전실이 공간이 넉넉해요. 그리고 신발장도 지금 한쪽 벽에만 6칸, 위에까지 해서 수납이 다 되게끔 분절해서 문을 만들어 놓았고, 반대편에도 수납장을 넉넉하게 해놨는데 문들이 다 분절되어 있고 이런 서랍형도 있어요. 차키 넣을 수도 있고 립스틱 넣을 수도 있고 좀 필요한 용품들 넣어둘 수 있고요. 거울, 그리고 여기 이제 다 우레탄 도장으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것도 다 천연석이기 때문에 사용하시면서는 만족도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자, 중문은 이렇게 양기형으로 골드 컬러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문 열고 들어오면 이 1층 공간에는 방 하나, 거실, 주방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거실을 보여드릴 건데요. 와, 저는 그 근래에 이제 이런 지어진 집들 중에서 거실이 이렇게 큰 집은 별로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 금액대 안에서는 사실 거실을 이렇게 크게 뽑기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건폐율이 높은 땅이다 보니까 실내가 좀 넓고 그래서 거실이 넓게 나왔습니다. 바닥은 와이드한 포세린 타일에 줄눈 시공 다 들어가 있고요. 벽체는 다 도장 마감, 그다음에 wainscoting으로 장식되어 있어요. 천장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 들어가 있고요. 원래 이 집이 되게 이제 화려하게 짓기로 유명한 단지인데 좀 이런 조명들을 심플화하면서 좀 세련된 무드가 더 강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면에는 이렇게 큰 창으로 우리 집 마당이 보이게끔 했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을 지금 LG 지인 제품의 시스템 창호로 마무리를 했어요. 근데 이제 시스템 창호가 단열 기능은 참 좋은데 틸트 기능이 없으면 환기하기가 어렵다라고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공기 청정기를 창문형으로 하나 넣어드렸으니까 환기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이제 TV 놓을 수 있는 공간도 뭐 원체 넉넉하기 때문에 대형 TV 놓으셔도 되고요. 옆쪽으로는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들 잘 활용해서 예쁜 그릇장 같은 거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주방을 바라보면 그 뭐랄까 민트빛 컬러가 너무 그 화사한 주방이거든요. 그래서 이쪽 라인을 일단 보면은 일자로 해서 메인 조리대를 넣었어요. 이런 상판도 다 천연 대리석이다 보니까 좀 실물이 훨씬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런 상부장은 민트 컬러로, 하부장은 크림 컬러로 해서 좀 안정감 있게 해놨고요. 싱크볼도 아주 넓은 걸 해놨네요. 그리고 이런 수전도 그런 요즘에 그런 거 있잖아요. 한스그로헤 제품처럼 이런 기능이 많은 거, 여기 조금 이렇게 야채 씻기 좋은 수전들이 들어와 있고, 식기세척기, 그다음에 요 인덕션 다 삼성 제품 들어와 있고 위에 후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쪽에 보면 터닝 도어 들어와 있어요. 나중에 이제 바닥이랑 마감이 다 되겠지만 되고 나면 이 뒤를 지붕 같은 걸 씌워서 뭐 좀 보관하는 용도 짐들을 뭐 그렇게 쓰셔도 돼요. 뭐 장 같은 거 담그시는 분들은 뒤쪽에다가 좀 배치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요 옆쪽으로 오면 냉장고 컬러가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지금 냉동, 뭐 냉장, 김치냉장고에서 이게 세 개를 이렇게 세트로 넣어놨는데 가구 컬러하고 아주 잘 맞게끔 넣어놨어요. 그리고 뒤쪽까지 요런 이제 중릉 공간까지 다 활용할 수 있게끔 장 만들었고, 여기는 홈카페처럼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중간에 콘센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커피 머신 같은 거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다 수납장입니다. 그래서 이 공간 자체가 넓고요. 요 전면에 있는 아일랜드 조리대는 이거 이제 조리대로 쓰셔도 되지만 식탁 겸용으로 쓸 수 있게끔 2m가량 냈거든요. 그리고 밑에도 수납이 다 되고요. 의자가 한 바 체어로 4개 정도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면 총 8개. 8인용 식탁으로 쓸 수 있게끔 넉넉하게 기본 제작되어 있고, 여기에 이렇게 핸드폰 충전도 되고 콘센트까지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도를 따라서 이쪽에 이제 그 중문이었거든요. 중문 앞쪽에 1층 방이 하나 있어요. 근데 1층 방이 사이즈가 상당히 크죠. 보통 1층 방은 좀 작기 마련인데 이 방은 이제 뭐 가구를 놓으면 더 크게 보이시겠지만 이쪽에 싱글 베드 하나 놓을 수 있고요. 책상도 넉넉한 사이즈를 하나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있고, 이 방에서 바깥에 뒷마당 쪽으로 나갈 수 있는 창문이 있어요. 이런 공간은 삭막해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좀 대형 planter를 사가지고 예쁜 식물을 좀 식재하는 게 삭막함을 없앨 수 있는 것 같고요. 반대편에는 옷장까지 시공되어 있네요. 그래서 좀 실용적으로 자녀방 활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전면을 보면 세탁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죽을 수 있는 공간을 좀 깨알같이 활용한 것 같고요. 요 세탁기 기본적으로 드립니다. 그리고 좋은 건 뭔지 아세요? 이렇게 문을 닫아서 가려둘 수 있고 반대로 열잖아요. 안에 공간이 살짝 더 있어서 콘센트를 내놨더라고요. 그러면은 이제 청소기 같은 거 이렇게 충전할 수 있으니까 훨씬 실용적입니다. 공간 활용을 아주 잘 한 것 같고요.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공용 욕실 있어요. 수전은 밖으로 뺐고 화장대 겸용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서랍형으로 해서 뭐 수납하기 좋게끔 했고 거울도 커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면 1층에 방이 있으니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환기창 있고 변기에 수납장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네요. 자, 이번에 2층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자, 이제 2층으로 올라왔고요. 계단실에 포인트 조명이 너무 예쁜 게 달려있는데 이게 다 센서 등이더라고요. 참고해 주시고, 1층 공용부 공간은 타일을 활용했는데 2층이랑 1층 방은 이렇게 이제 타일 느낌의 강마루를 활용했습니다. 순서대로 방을 보여드릴 건데 2층에는 방 3개와 욕실 하나가 있어요. 2층에 서브룸이 2개가 있다 보니까 공용 욕실에 이렇게 샤워 부스 그리고 환기창 해 두었고요. 여기 좋은 게 이건 이따 설명하겠죠? 그냥 복도에 이렇게 수납장을 길게 했어요. 그리고 이 옆에 보시면 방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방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다른 방은 다 수납장이 있고 이 방은 수납장이 없기는 한데요. 공간 자체가 넉넉하고 방 앞쪽으로 창이 딱 이렇게 나 있는데 시야가 그냥 탁 트였거든요. 그래서 자녀가 별로 없으시고 방이 좀 남는다. 그럼 이 방을 서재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어컨 있고요. 앞에 나갈 수 있는 이제 발코니를 한번 보시면 공간이 넓지는 않아도 전면으로 시야가 트여 있고 일부 좀 시선이 겹칠 수 있는 공간에는 이렇게 유리 펜스를 했어요. 불투명 유리. 그래서 시야가 겹치지 않게끔 배려를 했고요. 수도, 전기시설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마음에 든다고 했던 거, 이 공간. 이 위에도 다 천연석이고 주택 살다 보면은 참 수납할 게 많은데 막상 수납 공간이 잘 없거든요. 뭐 휴지, 뭐 세제, 뭐 이런 여러 가지 잡다한 생활 잡동사니들을 여기다 수납할 수 있고 혹은 파우더룸처럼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브룸을 쓰는 자녀들의. 왜냐하면 여기 이제 콘센트도 있거든요. 드라이기 넣어놓고 저기서 샤워하고 나오면 여기서 이렇게 좀 파우더룸처럼도 활용 가능합니다. 월 패드 있고요. 복도 끝에 마스터룸이 있어요.
근데 여기는 침실을 보고 오, 여기는 거실도 넓었는데 침실도 되게 넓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침대 하나 놨는데 이 공간이 다 남잖아요. 그래서 부부인데 방은 같이 쓰지만 침대 각자 쓰시는 분들 슈퍼 싱글 2개 충분히 놓을 수 있고, 저는 뭐 퀸 사이즈도 2개는 들어갈 것 같아요. 포인트 조명 들어가 있고 에어컨 있고 이 공간들 다 넓으니까 콘솔도 큼지막하게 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이다 보니까 앞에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좀 크게 있거든요. 자, 이제 안방 테라스로 나왔는데 여기 테라스가 상당히 커요. 그리고 이제 위에 포치가 있다 보니까 요 공간을 나중에 앞에 이제 폴딩 도어 같은 걸로 막아서 실내처럼 실외처럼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바닥에 인조잔디나 아니면 뭐 조립식 타일 깔면은 실내처럼 쓰기 좋거든요. 뭐 흔들의자 하나 놔도 되고 카페테리아처럼 꾸미셔도 좋습니다. 수도랑 전기시설 다 나 있고 이 전면으로 지금 시야가 막힘이 없어요. 주변이 다 주택단지다 보니까 좀 고즈넉한 맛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좀 시야가 좀 트인 집, 안방에서 이런 개방감이 있는 집 선호하신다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안방의 드레스룸 보여드릴 건데요. 중문이 일반 철제 중문이 아니라 중문도 이렇게 다 맞춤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집 느낌에 딱 어울리죠. 그리고 제일 먼저 보이는 스타일러 5개짜리 들어와 있고요. 이제 컬러도 밑에 그 싱크대처럼 올리브 그린 컬러 같은 게 들어와 있어요. 다 요것도 붙박이장 다 이렇게 문도 우레탄 컬러로 만들어 놨고 중간중간에 LED 조명 있는 가방장 같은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양쪽으로 수납한다 그러면 꽤 많은 옷이 수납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쓸 수 있는 파우더룸이 따로 있는데 여기가 여자들이 되게 좋아할 수밖에 없는 공간이에요. 왜냐하면 위에 조명이 밑에 이 대리석을 한번 타고 내 얼굴로 와가지고 뭔가 사진 찍으면 되게 뭔가 화사할 것 같고 뭔가 오늘 화장이 잘 먹은 것 같은 효과를 주는 그런 파우더룸이고요. 콘센트 자리 다 있고 거울이 대형입니다. 전면에 세면대 있고 이 안쪽으로 부부 욕실이거든요. 화장실까지 바닥 타일에 줄눈 시공이 다 돼 있어요. 깔끔합니다. 비데 일체형 변기, 세면대 욕조, 환기창 크게 놓여져 있네요. 자, 이제 마지막 방으로 안내할게요. 복도의 이 조명은 다 센서 등입니다.
여기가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1층에서 봤던 방이랑 사이즈 거의 동일한데요. 지금 제 생각에는 여기다 이렇게 침대 놓고 이 공간 되게 넓게 써도 돼요. 에어컨 달려있고, 한 가지 이 방에 약간 핸디캡이라 그러면 뒤에 이제 집이 하나 더 지어질 거기 때문에 미리 불투명 유리에 펜스를 쳤거든요. 근데 그 뒤로는 어차피 그 나무도 보여요. 근데 약간 이제 시야가 제한적이라는 거 뭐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붙박이장 다 달려 있어서 전반적으로는 공간이 아주 넓고 실용적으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주택 어떠셨어요? 화려한 것 같지만 세련된 무드를 가졌고, 그다음에 고급스러운 자재로 중무장한 풀옵션 주택입니다. 해당 주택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찾아올게요.